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우이동 솔밭공원 옆 빌라 급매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공급 삼십구 점 삼삼, 전용 삼십사 점 사칠 제곱미터고요. 어, 급매가로 일억 오천만 원에 나왔어요. 매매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구조를 보시면은, 어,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 넓은 주가, 주방 겸 거실, 그리고 싱크대가 길어서 조리 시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안방이 되게 넓고 이렇게 투룸 구조인데 한 일, 이인 거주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매매 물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솔밭공원, 북한산 둘레길, 우이천 산책로들이 인접해 있어서요. 공기 청정지역이고 운동이나 산책하기 너무 좋은 그런 최고 위치에 있는 그런 빌라입니다. 여기는 평지예요. 평평한 평지고 초역세권이에요. 전철역이 일 분밖에 안 돼요. 일, 이 분밖에 안 걸리는 위치에 초역세권에 어, 백 년 된 소나무 숲을 자랑하는 솔밭공원 북한산 둘레길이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위치 아주 좋은 그런 빌라 급매 물건입니다. 위치가 너무 좋은데 매매가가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매매가 일억 오천만 원이에요. 자, 일, 이인 거주하시기, 이인 거주하시기에 딱 좋은, 어, 그런 위치고요. 거실 앞에 삼뷰예요. 어, 거실이 확 트인 삼뷰라, 어, 뷰도 좋고 채광도 너무 좋고 밝고 환하고, 그리고 특히, 어, 인기층 선호하는 이 층입니다. 이 층이라, 어, 부담 없이, 어, 실거주 하시기에 너무 좋은 그런 위치고, 딱 보시다시피 싱크대가 굉장히 길죠. 그리고 채광이 아주 좋다는 거를, 어, 사진상 보셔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물건은 금방 매매될 거예요. 매매가도 싸고 위치가 너무 최고 좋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위치에 입지에 있기 때문에 거래가 빨리 될 확률이 높아요. 게다가 층수도 이 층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선호하는 층이거든요. 근데 매매가가 일억 오천밖에 안 합니다. 내부가 깔끔한 그런 투룸이에요. 이 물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신속하게 빠르게, 어, 번다부동산으로 문의 주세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